맛있게 점심을 먹었습니다. 좀 늦은 시간에 점심을 먹었는데요. 저기 등 뒤에 있는 순천만 국가정원 바로 옆에, 그 식물원 바로 옆에 거기 식당이 있어요. 거기서 돈가스 먹었습니다. 맛있는 돈가스를 먹고 구경을 하려고 하는데요. 아름다운 꽃이 이렇게 많이 펴 있어요. 여기 대부분 국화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저쪽에 잔디 언덕 쪽에서 구경을 하고 지금 등 뒤에 있는 이제 조경 설치물이 있는 그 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각 국가별 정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요. 지난 4월 달에 여기를 왔다가 오늘 두 번째 왔습니다. 4월 8일 날 왔다가 이번에 왔는데요. 긴 연휴가 이어짐으로 해서 시간을 내서 멀리 달려왔습니다. 그전에는 5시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인데요. 너무 피곤해서 쉬고 또 쉬고 그렇게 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장소로 오후 관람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순천 국가정원 박람회장입니다.